마태복음 5장 13절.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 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마라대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 이 말씀은 오늘 우리 믿는 성도를 소금으로 빛으로 이렇게 비유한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요절로 삼아야 할 성구요. 항상 외우고 기억하고 있어야 할 그런 성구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여기에 소금이 맛을 잃어버린다는 말은 무엇을 말하는가? 사람들이 소금은 맛을 잃어버린다 하는 것은 녹아지지 않으면 맛을 잃은 것이 되겠습니다. 또 소금은 짠맛이 있는데 짠맛이 나지 않으면 맛을 잃은 것이라 생각해 보겠습니다. 맛을 잃는다.
소금은 짠 것인데 이렇게 <clears throat> 짜온 것이 <clears throat> 맛을 잊어버린다 하는 것은 간을 잊어버린다는 말인데, 그러면 소금이 변질이 됐다 하는 말입니다. 소금도 바닷물로 만든 소금도 있고 산에서 캐는 소금도 있습니다. 있는데 이 소금이 변질된 것을 두고 간을 잃어버린다, 맛을 잊어버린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금의 맛, 이 맛은 무엇을 비유했는가? 소금을 우리 성도로 소금으로 비유했습니다. 구속받은 우리 성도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이렇게 하겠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우리는 세상의 소금인데 소금이 맛을 잃으면 우리가 변질되어지면 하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변질된다 하는 것은 그것을 좁혀 말하면 우리는 사죄와 칭의와 화친으로 죄와 사망과 마귀에게서 해방받은 그런 우리들입니다. 우리는 이제 다시 살아난 우리들입니다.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연합하여 다시 살아난 우리들이요. 이것을 구체적으로 깊이 말하면 우리는 11가지 구속을 입은 우리라 하는 말입니다. 더 자세히 <clears throat> 말하면은 우리는 16가지 구속을 입은 우리라 말입니다.
신앙이 어릴 때는 우리는 사죄와 칭의와 화친의 대속을 입은 우리라. 사죄와 칭의와 화친으로 맛 있는 우리라. 또 신앙이 좀 더 장성하면 우리는 11가지 구속으로 된 우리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 또 그보다 더 장성하면 우리는 16가지 구속으로 된 그런 우리라. 그러면 우리가 성도의 맛은 16가지 구속의 맛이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하는 말입니다. 소금이 녹는 것은 점점 소모되어 가는 것을 두고 녹는다 하겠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가도 소모되는 것이요, 우리의 건강이 점점 소모되는 것이요, 우리의 생명도 점점 소모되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도 건강도 생명도 소모되지 않을 수 없는, 우리는 필연적으로 녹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입니다. 하루를 지나면 그만큼 시간도 줄어졌고 생명도 줄어졌고 내게 있는 온갖 정력도 줄어졌습니다. 그것은 막바로 우리가 늙어가는 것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녹는 것은 늙어가는 것이라.
늙는 것은 안 늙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안 녹을 수가 없는 우리라 말이요. 그러면 결국에 녹아지게 되는데, 소금이 맛을 잃으면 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사죄와 칭의와 화친을 입은 이 구속 덩어리인데, 우리가 이 맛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 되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우리는 시간이 지나가면 결국에 녹아지고 맙니다. 땅 위에서 한 시간 살면 한 시간 산 것만큼 우리는 녹아졌습니다. 하루를 살았으면 하루를 산 만큼 녹아졌는데, 하루를 살 때 의를 위해서 녹아졌느냐, 악을 위해서 녹아졌느냐, 믿음 지키려고 하다가 녹아졌느냐, 향락으로 죄를 지으면서 녹아졌느냐. 녹아지기는 반드시 녹아지는데 한 시간 지나가면 한 시간 녹아지고, 하루 지나가면 하루 녹아지고, 녹아지기는 자동으로 녹아지는데 무엇으로 녹아졌느냐, 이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간이 없이 녹아진 것처럼 기독자는 세 가지 구속, 11가지 구속, 16가지 구속으로 되어 있는 우리가 녹아질 때에 맛없이 녹아지는 것. 16가지 구속이 없는 사람처럼 녹아지면, 늙어지면 어린아이는 장성해 가니까 점점 커져간다고 하지만은 어린아이도 녹아집니다. 작은 것이 커지니까 커지는 줄로 생각하나 그만큼 늙어지는 것입니다. 늙어질 때에 11가지, 16가지 이 구속으로 녹아지느냐, 이 구속이 하나도 없이 말 잃은 소금같이 변질된 성도로 녹아지느냐, 내가 이 구속이 있는 구속으로 인해서 녹아지는 걸음을 걷느냐, 옛사람으로 늙어지느냐, 새사람으로 늙어지느냐 하는 그것을 여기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맛을 잃으면 하는 것은 16가지 구속받은 자인데 이 구속 없이 옛사람으로 늙어지면 어찌 짜게 하리요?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늙어지면 다시는 고칠 수 없다 하는 말입니다. 자기가 한번 새 사람으로 살아 늙어지지 않고 옛사람으로 살아 늙어졌으면 이것은 고칠 수가 없단 말입니다. 우리는 16가지 구속으로 된 자가 이 구속을 벗어버리고 이 구속 없이 한 시간을 지내보냈든지 하루를 지나보냈든지 1년을 지내보내면 그것은 다시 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없는 것입니다. 영원히 없습니다. 다시 주님이 사람 되어 세상에 와야 이것을 구속할 수 있지 이 구속은 없는 것입니다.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짜게 할 수 없단 말입니다. 구속을 잊어버리고 살았으면, 구속 없이 지나갔으면 그때 해당된 우리의 심신의 기능은 영원히 다시 이 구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심신의 기능은 되지 못하고 영원히 소용없는 기능이 되고 만다 말입니다. 아무 쓸데없어 녹아지고 난 다음에는 다시는 쓸모 있는 것이 되지 못한다. 다시는 필요 있는 것이 되지 못한다. 밖에 버리워 자기 있는 위치에서 더 천해진다 하는 말입니다. 방 안에 있는 것을 마당으로 내버리고 마당에 있는 것을 대문 밖으로 내버리는 것처럼 폐기된다 말입니다. 우리가 죄짓는 기능이 되어졌으면 그것은 폐기가 됩니다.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는 그 기능으로 마지막 불심판에 다 태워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인간에게 천해지게 된다. 맛을 잊어버렸으니까 모든 사람에게 필요 없는 사람이 되어졌다 하는 말입니다.
세상에서 이 구속으로 늙어진 그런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배경희 목사님, 이런 분들은 다 맛있는 소금으로 녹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사람들이 기념관을 짓고 기념을 하고 또 견학도 가보고 무덤도 돌아보고 그들의 교훈한, 그분이 교훈한 교훈을 다시 새겨 듣고 그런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아, 그분이 참 우리에게 필요하다. 우리에게 필요하다. 나에게도 필요하다. 이렇게 필요성을 느끼게 되지만은 구속 없이 지내갔으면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워 천해져서 버림당합니다. 세상에서도 버림당하고 무궁세계에서도 버림당합니다. 구속 없이 기독자가 맛없이 지내갔으니까 그 사람이 죽고 난 뒤에 그 사람을 기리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만 다 잊어버리고 아무 소용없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우리가 맛을 잃으면 16가지 구속을 잊어버리고 옛사람으로 살면 하나님에게 쓸모가 없고 사람에게도 쓸모가 없고 천군 천사에게도 쓸모가 없고 모든 만물에게도 쓸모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 사람의 기능은 구속 없이 삶으로 만들어진 기능은 아무 쓸모가 없어서 16가지 구속으로 삶으로 만들어진 이 기능은 하나님에게도 필요하고 모든 사람에게도 필요하고 천군 천사에게도 필요하고 만물에게도 필요한 기능이 되지만은 16가지 구속 없이 녹아진 기능은 하나님이 그것은 쓸 수 없는 아무 가치 없는 그런 기능이 되고 모든 사람도 아무 필요 없는 기능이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기독자의 맛이 있는 세 가지 대속 있는 생활, 11가지 구속 있는 생활, 16가지 구속 있는 이 생활을 해서 하나님에게도 모든 사람에게도 천군 천사에게도 모든 만물에게도 필요 있고 가치 있는 이런 기능을 구비하여 가진 우리가 되어져 가도록 힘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